어, 아직 실감이 좀 안 나고요.
네.
오늘 아침까지 기상나팔을 들어서 그런지 내일 아침에 기상나팔을 들으면 좀 실감이 날 것 같습니다. 예, 안 듣겠네요.
안 들어요. 예.
예, 아침에 알람을 들으면 처음으로 이제 나와 군대 나와서 이제 선보이게 될 작품들이나 이런 걸 지금 잘 고민해서 판단하고 있고요.
네. 네.
어, 빠른 시일 내에 어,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
네.
우선 굉장히 부담되는 어, 별명이기도 한 것 같은데 어, 이름에 걸맞게 좀 더 제가 어, 잘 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. 나머지 투피엠 멤버들이 보고 싶네요. 우리 사랑하는 멤버들 빨리 모여서 어, 한번 또 멋진 모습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다 같이 우리 파이팅하고 나머지 군생활도 파이팅. 많은 분들께서 정말 군대 체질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어, 우선 팬 여러분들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사실 오늘만 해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어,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침부터 예, 어, 제가 정말 좋은 모습 빨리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